그래도 손녀 얼굴은 보고 싶었습니다. 하윤이를 마지막으로 본 게 두 달 전이었습니다. 그때도 잠깐 들렀다가 며느리 눈치를 보며 일찍 나왔었습니다. 돌잔치 전날 밤 저는 결혼식 때 입은 한복을 꺼냈습니다. 손녀 돌잔치에 화사하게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오랜만에 한복을 꺼내 입어봤습니다. 새 옷을 살까 생각도 했지만 그러지 않았습니다. 어차피 조촐하게 한다고 했으니까요. 당일 아침 일찍 일어나 준비했습니다. 머리도 단정히 빗고 화장도 연하게 했습니다. 거울을 보니 예순여덟 살 할머니가 보였습니다. 주름진 얼굴, 희끗희끗한 머리카락, 젊었을 때와는 많이 달라진 모습이었습니다. 한 시간 전에 도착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일찍 집을 나섰습니다. 시골에서 시내까지 택시를 타고 삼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. 호텔에 도착하니 오후 한 시였습니다. 로비에 앉아 시간을 보내다가 이 층으로 올라갔습니다. 복도에는 이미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. 며느리 쪽 친척들인 것 같았습니다. 화려한 옷을 입고 웃으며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. 저는 조용히